여기를 볼까?
공성전에 참가하였습니다.
여기 뭔가 빡세 보이는데? 3대1이었는데 지금 2개월만 남았고, 아우라 거는 지금 피가 많이 남았고, 아, 요게 반피네. 사신께 반피네. 아우라 사신데, 데스나이트, 네, 2대1 상황이네요. 네. 데스나이트는 사신 쪽으로 공격하고 있고, 입구를 좀처럼 뚫지 못하는 것 같은데, 여기 데스나이트가 입구를 아주 잘 막고 있네요. 네. 네, 여기는 그냥 금이열맹은 그냥 깡통열이고, 네. 한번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예, 좀처럼 2대1인데 입구를 못 뚫고 있네요. 네. <clears throat> 이 정도면은 뚫을 법한데 여기가 지금 수비가 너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있구나. 예, 여기에 수비가 굉장히 많네요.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예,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약간 세워 들어갑니다. 이제 뚫고 올라가네? 아닌데? 이제 MP 소모 물약 같은 거를 쭉쭉쭉 깔면서, 디펜스 같은 것도 깔면서, 지금 약간 이제 발을 걸쳤는데, 발 걸쳤는데 밀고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발을 걸쳤는데, 뚫고 올라가나요?
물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지금 많긴 많아요. 이제 입구에 지금 많긴 많습니다. 네. 잘 맞고 있네요. 데스나이트 잘 맞고 있네요. 네.
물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제단을 사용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아, 이게 데스나이트 이제 버프 2개 다 먹었네. 아, 여기 조금 여기 좀 샜어요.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여기 조금 샜습니다, 여기. 아, 네, 정리됐네요. 여기 펭귄. 여기 조금 샜는데, 예. 데스나이트 수비 잘하고 있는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여기 한 명 들어왔다. 여기 한 명 들어왔어요. 이거 지금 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제단을 사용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고 있어요. 이거 뭐야, 시체인가? 이거? 뭐야, 시체야? 어딨어요? 투명인간이야? 시체네. 데스나이트 입구 잘 막고 있어요, 지금. 아직은, 예, 건재하게, 네. 아, 잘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 오, 아우라. 예, 똘기님. 똘기님 먼저 올라갔어요. 네. 하나 깨나요? 금방 죽네. 씨. 너무 금방 죽는데? 뭐지?
너무 금방 죽는데, 여기 또, 여기서 어그로 많이 끌리고 있네. 여기 조금 더 힘을 보태줘야 되는데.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기서 막는 것보다는 1차적으로 여기다 전진기지 차린 것처럼, 여기다 전진기지 차린 것처럼 여기서 뭉쳐있는 게 훨씬 더 앞을 도와주기가 좋을 텐데. 여기에는 지금 아우라랑 1대1 대치 상황이라, 예, 데스나이트 대 아우라 1대1 대치 상황이라 좀처럼 뚫기가 힘듭니다.
얀뜨님 하위 하트 뿅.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신 쪽이 같이 좀 디펜스랑 그 MP 소모 물약 깔아주면서, 예, 그런 식으로 한 방에 쭉 몰고 들어가야 이게 조금 밀 수 있을 텐데, 데스나이트가 여기 지금 엄청 잘 버티고 있어요.
스칭님 하위 하트 뿅.
네, 지금 13분째 버티고 있죠. 네, 2대1입니다. 네, 13분째 버티고 있고, 예, 조금 라인을 지금 2대1 상황이니까, 네, 세어 들어가봤자 한 파티도 안 되니까 라인 좀 많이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메두사님 하위 하트 뿅.
네. 데스나이트도 일단 라인 여기서 엄청 잘 버티고 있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보냅니다. 데스나이트 쪽에서. 네. 네, 요거 이제 한 30% 남은 것 같은데, 네. 저렇게 어글 끌리는 거는, CC기 강한 애들 한 5명 있으면 바로 죽일 수 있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여기서 많이 커트를 커트, 커트, 커트 해줘야지. 아, 근데 이게, 아우라 열맹이 거의 뭐 전원 지금 공격하고 있는데, 수비 없이 전원 공격하고 있는데, 좀처럼 이게 뚫고 들어가기 힘드네.
아이필로서비 아이님 하위 하트 뿅.
네. 데스나이트가 이제 수비 굉장히 잘하고 있죠. 네.
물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네, 뭐, 지금 여기서 뭐, 물샐 틈 없이 방어 잘하고 있어요. 네.
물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뭐, 보면은, 인원을 대충 따져보면, 아우라 쪽 한 40명, 그 다음에 뭐, 사신 쪽 20명, 한 60명이서, 데스나이트 한 3, 40명에 뭉쳐 있는 거겠죠, 여기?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나머지 한, 게릴라조 한 5명이나 버프조 있으니까. 여기서 40명 안 되는 인원이 지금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거죠. 네.
수블리님 하위 하트 뿅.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오셨습니까? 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좀처럼, 예, 좀처럼 이게 뚫지를 못하네. 예. 예.
또 흥분하지, 데스나이트 같은 경우도 흥분하지 않고 딱 라인 딱 지켜주면서 절대 앞으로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네. 앞으로 나가면은
메두사 님 추천 감사합니다.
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계속 자리 지켜주고 있죠. 네. 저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물 새는 거는, 예, 그냥 몇 명이 가서 처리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뭔가 줄줄이 비엔나 느낌이 좀 나는데, 약간 줄줄이 비엔나 느낌이 좀 나는데 조금 약간 모여서, 예, 한 방에, 예, 디펜스 같은 거 깔면서 훅 올라가, 이게 약간 줄줄이 비엔나 느낌이 나요 지금, 그지? 예. 약간 보면은 약간 줄줄이 비한 느낌이 나 지금. 이게 바위가 여기 딱 이게 큰 바위가 있는데 뭔가, 예, 약간 확 이렇게 막, 이제 모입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야지. 이렇게 모였다가 이제 뭐 물약이랑 도핑 다시 한번 세팅하고 한 번에 쭉 올라가지. 근데 이거를 사신 쪽이랑 같이 해줘야 돼. 이걸 아우라 혼자 하면 안 되고, 요거를 사신 쪽이랑 같이 해야지. 두 계열이 조금 공격진을 많이 편성해서 한번 쭉 올라가 보는 게 좋은데, 안 그러면 뚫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사신 쪽에 피가 지금 한 30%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약간 조금 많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 같은데, 예. 그럴 때일수록 라인 많이 올려가지고, 네, 이렇게 좀, 그렇지. 오는 거, 들어오는 거 차단해주고, 예, 여기서 막아줘야지. <coughs> 지금 공격 신호 떨어진 것 같아요. 네, 공격 신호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MP 소모랑 뭐 디펜스 깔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데스나이트도 시간을 벌었기 때문에 뭐 디펜스 라인 거 충전된 것 같죠. 네. 아, 이거 안 뚫린다. 진짜 뭐, 예, 거의, 오, 그래도 한쪽 뚫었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아우라 군주님, 똘기똥님, 그래도 뚫긴 뚫었다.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야, 이렇게 뚫리면, 약간 이제, 이렇게 뚫리면은 정면 그 입구 방어가 약간 허술해질 수도 있죠. 안 죽고 살아간다고 이거를? 살아왔어. 어그로 제대로 끌었어.
성물각인 시작! 성물각인 실패!
똘기똥님, 와, 똘기똥님 어그로 제대로 끌었다. 이렇게 뒤로 물렀을 때 지금 여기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직도 못 들어오고 있나요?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아, 군주님 슈퍼플레이 했는데, 다시 들어갔어. 군주 캐릭 다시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데스나이트도 근데 굉장히 침착한 게, 야, 우리 방어조 빼고 나머지는 입구 지켜. 약간 이런 콜이 있는 것 같아요. 방어조 빼고 나머지 입구 지켜. 혼자 왔어, 혼자 왔어. 혼자 없어, 예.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일단은 먹지는 못하는데, 아, 일단 먹지는 못하는데 입구가 뚫렸습니다.
성물각인 시작! 성물각인 실패!
네.
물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직 안 뚫렸나? 아, 뚫은, 아직 안 뚫렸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아, 이렇게 슈퍼 플레이 해줄 때, 에? 사신에서 한번 빡. 아, 근데 사신이 지금 위험한 것 같아. 네. 피가 이제 한 15% 남았죠. 네. 피가 한 15% 남았습니다. 저거 한 길어야 3, 4분인데,
아데니동님 하위 하트 뿅뿅.
네, 한, 지금 군주님이 계속 계속 비집고 들어가면서 찬스를 두 번 정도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 뒤에 많이 있어요.
대페닌슐라님 하위 하트 뿅뿅.
인원들이, 수비 인원이 뒤에 꽤나 있어. 지금 한 명 한 명 그래도 조금씩 들어옵니다. 예, 조금씩 들어와요. 어그로 지금 잘 끌고 있어. 네. 어그로 지금 잘 끌고 있는데, <coughs> 입구가 안 뚫립니다. 문제는, 예, 입구를 도대체 여기다 진흙탕 깔아놨나? 와, 데스나이트 수비 진짜 잘하네. 와. 네, 어글이 끌릴 법한데, 진짜 수비 잘하네. 네. 예, 다시 다 막았고, 이제, 데스나이트 좀 다시, 예, 전열을 가다듬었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시간 10분 정도 남았는데, 네, 시간 10분 정도 남았는데, 제가 볼 때 사신에게 남은 시간은 3, 4분. 네. 근데 사신이 아웃되면은 이제 기회가 없는 거기 때문에, 예, 이 게임은 사신의 생명줄이 이제 남은 잔여 시간이라고 보면 되죠. 네. 아, 네, 이제 노란색 여기 또 한 명 올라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 명, 두 명. 네, 여기서 뭐 그냥 안 죽고, 이 함정이 굉장히 아파요. 네. 안 죽고 어그로 끄는 게 중요합니다. 예, 안 죽고, 어그로 최대한 많은 인원 어그로를 끄는 게 중요한데, 아, 안 뚫리네. 네. 네, 이거 방어탑 쳐봤자, 방어탑 치지 말고 그냥 어그로 끌면서 살아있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네. 살아있는 게 조금 더 효과가 높을 텐데, 방어탑 깨는 욕심보다. 근데 한 명씩 지금 계속, 예, 세서 들어옵니다. 네. 예, 군주님 뛰어오고 있고, 네. 지금 요럴 때, 아, 예, 요럴 때 딱 뜨고 왔어야 되는데, 예, 데스나이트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거의 40명이 지금 붙박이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10분 뒤 전쟁이 종료됩니다.
데스나이트 같은 경우는 40명 붙박이 수비 중이고, 예, 사신은 지금 여유가 없어요. 이제 사신은 거의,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네. 이 정도면은 더 버티겠는데?
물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예, 아까 남은 거를 거의 지금 잘 지키고 있죠. 네. 그래서 라인 많이 올려줘야 돼. 라인 많이 올려서 아우라도 저기 사신 쪽으로 들어가는, 아우라도 본진을 여기 쪽에다 차리면서 같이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해줄 수 있는 포지션이 필요할 것 같은데.
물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그치. 예. 최대한 데스나이트에서 게릴라가 새어나지 못하게 이제 막아주는 이제 그런 진영이 필요할 것 같고, <clears throat> 데스나이트는 거의 통곡의 벽이야, 통곡의 벽이야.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와, 진짜 수비 잘한다. 와.
성물각인 시작!
네, 지금 성물각인 하는데, 예, 방어조랑
성물각인 실패!
콜이 잘 되는 것 같아. 이렇게 괜찮으니까 입구 막아라. 이게 일단 방어 쪽에 일단 5명 정도 빠져 있어요. 그러면 앞에, 예, 8분, 9분 정도 남았고, 예, 여기에 인원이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네, 와. 혈투력을 못 보고 들어오긴 했는데, 예, 데스나이트 혈맹이, 기란에선 그래도 조금 꽤 센 편입니다. 네. 그래도 용병까지 만약에 받았으면은, 기란 제일검이라고 할 만큼 투력이 가장 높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잘 막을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간간히 이게 새어 들어가는 군주 캐릭이 있어도 거의 휘둘리지 않고, 여기서, 예, 흥분하지 않고 아주 자리 잘 잡으면서, 예, 방어 잘 해주고 있어요. 네. 이 사신 쪽이, 거의 딸피네, 이제. 네. 예, 이제 거의 딸피. 이거 메테오, 이거 물약 빨고 메테오 두 방 정도 던지면 끝날 것 같은 에너지인데, 네. 이제 완전, 완전 개딸피다, 이거. 와. 예, 완전 개딸피. 이제 와서 메테오 한 방 정도면 끝나는 각이에요. 네. 메테오 한 방 정도 끝나는 각이에요. 네. 23분 정도 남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우라한테, 아니, 그 사신혈맹에 메테오 한 방 떨어지면 이제 기지 파괴되기 때문에, 예, 그, 사신이,
아누라밥저 물결표님 하위하트 뿅.
예, 사신이 아웃되면 거의 끝난다 봐야 되죠. 예.
꽃님 하위하트 뿅.
일단 간간히 이제 조금 새어 들어가긴 하는데, 중요한 건 아직 입구를 못 뚫는다는 거. 네. 사신 군주님, 그치, 이렇게 두 명이서 들어오면 훨씬 낫다. 네. 이런 거는 일단 먹기는 힘들고, 예. 이런 거 먹기는 힘들고, 일단은 조금 어그로를 많이 끌어줘야 되는데, 예, 끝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터질 것 같아요. 네. 아직 버텼나? 아직 버텼나?
푸른바님 하위하트 뿅.
이거 거의 지금 피가 거의 없어요. 아이고, 우리 척살, 예.
파괴되었습니다.
예, 데스나이트 어비스 척살님이, 예, 사신을 아웃시켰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아우라랑 데스나이트랑 1대1 구도인데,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예, 1대1 구도인데, 이거는
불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데스나이트 공격 가겠죠, 이제. 사신 아웃 됐으니까, 이제, 입구 안 맞고 그냥 공격 가면 될 것 같아, 얘들아 하면서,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한번 침투가 올 것 같은데, 이제. 네. 슬슬 올 것 같죠. 네, 옵니다. 네, 파란색 점 보이죠? 네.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수비 잘했다, 진짜. 예, 거의 뭐 다 갔죠? 예, 지금 거의 다 갔습니다. 네. 예, 데스나이트 혈맹도 지금 거의, 예, 공격적인 이제 포지션으로 작전 변경해서 경기 끝내러 왔어요. 네. 경기 끝내러 왔습니다. 금방 끝날 것 같죠? 네. 아이고. 예, 5만원의 탑은 신배경이 좋습니다. 만약 신배경이 없으면 9배경.
5분 뒤 전쟁이 종료됩니다.
네. 신배경 없으면 9배경으로 하셔도 돼요. 네.
피가 끓어 물결표님 하위 하트 뿅.
네, 하이하트. 예, 오늘 발라카스는 못 보고 기란 거 봤는데 기란 거 재밌네요. 네, 오늘 간만에 기란에서 되게 재밌는 경기가 나왔어. 아, 끝나네요. 데스나이트 혈맹 결국엔 뚫지 못했다.
공성기지가 파괴되었습니다.
예, 오늘 제목 이거다. 예, 결국에 끝끝내 뚫지 못했다. 데스나이트 통곡의 벽. 예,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기 금 이쪽. 예.